네, 안녕하세요. 물벼룩시장입니다. 어, 어항이 그냥 클로렐라가 가득 꼈어요. 잠깐 집에 이제 물벼룩이 좀 부족해지면서 물벼룩을 어, 조금 줄여서 급여를 했더니 얘네가 그 물벼룩을 주는 족족 다 먹기 시작하더라고요. 뭔가 그 밸런스가 깨진 거죠. 그래가지고 아, 이- 이게 어, 이, 어쨌든 물벼룩을 어느 정도 숫자를 확보해야 계속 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좀 조금씩 급여를 했더니만 물이 이렇게 초록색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든 이제 회복을 하려고 물벼룩을 넣어보고 있는데요. 어, 쉽지가 않아요. 이번에도 좀 되게 많이 투입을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얼마 전에도 엄청 많이 투입을 했는데 한 이, 삼 일 만에 다 먹어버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더 많이 투입을 해야 이 클로렐라가 가득한 이 어항이 깨끗해질 것 같은데 음, 지금 아주 복어들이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보고, 복어들이 지금 물벼룩을 냠냠하고 있습니다. 배가 볼록하길래 안 먹을 줄 알고 물벼룩을 더 넣었는데 계속 먹고 있네요. 음.